예수님께 배우는 사십 가지의 지혜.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 플레이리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밖에는 오랜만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때마침 문자를 나누던 유년부 친구의 한 어머님께서 제게 이런 문자를 주셨어요. 비 오는 오늘 빗방울만큼 감사가 넘쳐나시길 기도할게요. 친구들, 저는 오늘 하루 종일 감사해도 부족할 것 같아요. 왜냐고요? 밖에는 비가 정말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지금 플레이리스트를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감사가 넘쳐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로 감사가 넘쳐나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의 열두 번째 날, 오늘의 디제이는 삼 학년 김시연 어린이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잘 들었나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누군가에게 그 친구 어때? 라는 질문을 듣는다면 여러분들 속에서 그 친구에 대한 많은 생각이 떠오를 거예요.
평소 그 친구의 모습, 행동, 말투가 떠오를 것이고 생각을 계속하다 보면 그 친구의 좋은 점도 생각나고 또 안 좋게 보았던 점들도 생각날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어때? 라는 짧은 말 한마디에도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평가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신을 보는 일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어떤 좋은 점과 어떤 안 좋은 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기는 정말 어렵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내 눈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인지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눈 속에 있는 커다란 들보를 먼저 뺀 뒤에 형제의 눈 속에 작은 티를 빼어주라 라고 말이에요. 오늘 하루 자기 자신을 보는 노력을 해보면 어떨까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거나 다른 사람들을 통해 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등 다양하게 자기 자신을 보려는 노력을 해본다면 오늘 말씀 속에 담긴 지혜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 자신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를 발견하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채워가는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열두 번째 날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